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광주 오일팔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십구 년 이월 팔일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지만원 씨와 같이 오일팔 진상규명공청회를 개최하였죠. 여기서 오일팔은 북한이 개입한 폭동이다. 또 순발력 있게 진압한 전두환의 영웅이라는 그런 주장을 했는데, 어, 제 생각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일단 뭐 오일팔을 민주화 운동이라고 부르는 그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뭐 잘 알고 계시겠죠. 박정희 대통령 암살된 후에 민주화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었는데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십이 십이 사태로 전두환 소장이 군부 쿠데타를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했었고, 그 이듬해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민들의 저항이 있었고, 그것을 신군부가 총으로 다스렸고, 그래서 뭐 많은 희생자가 있었다. 예. 뭐 이런 사건으로 요약이 됩니다. 원래 이 사건은 팔십 년대에는 계속 광주 사태라고 부르다가 구십 년대 김영삼 정부가 역사 바로 세우기 작업을 할 때 전두환 전 대통령 구속시키고 또 광주 민주화운동이라고 공식적으로 부르게 하였던 것인데요. 근데 요즘 들어서 오일팔을 폭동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나타났는데, 그들의 핵심적인 근거는 그 광주의 시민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육백 명의 북한에서 난파된 그 무장공비 또는 간첩들이, 예, 거기서는 광수라고 부르더라고요. 예, 광수 일 호부터 광수 뭐 육백 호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 리스트들을 나열해 놓고 이들이 대한민국의 광주 시민을 선동해서 대한민국의 체제 전복을 꾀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것을 조기에 순발력 있게 빨리 진압을 한 전두환이야말로 어, 나라를 구한 영웅이다. 뭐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어, 육백 명 난파는 굉장히 그 황당한 그런 주장이었기 때문에 제가 지만원씨 주장을 정리한 블로그에 들어가 보니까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당시 여러 사진 자료들 중에서 시민, 그 중에서 시민군으로 무장한 인물의 사진이 있는데 상당히 선명해 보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뭐 최근 평양에서 개최된 광주 인민봉기 삼십 주년 기념식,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광주 다시 당시의 광주 사건에 대해서 자기네 북한이 스스로 뭔가를 이렇게 같이 연계지었다라고 스스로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기념식인가에 상석에 앉아있는 사진을 함께 개최를 했습니다. 정말 같은 사람으로 보이더군요. 그러니까 이제 지만원 씨의 연구의 어떤 성과라고 할 때 그 자료들 가운데는 그래, 그렇구나. 북한에서 일부 사람들이 간첩으로 난파해서 광주의 그 민주화 운동 가운데 그 세력 안에는 그런 사람들 끼어 있구나 라고 하는 것 정도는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한편 바른미래당의 하태경 의원은 여러 탈북자들과 공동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 탈북자들이 그 육백 명의 리스트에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지만원 씨에 의해서. 근데 이 왜곡된 거를 이제 주장하면서 비난을 한 건데 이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건 이런 겁니다. 지만원 씨에 의해서 자기네 그 리스트에 포함됐는데 그때 나는 나이가 뭐 다섯 살이었다거나 아니면 나는 그때 북한의 요덕 수용소에 수용돼 있었는데 어떻게 광주에 내가 난파돼서 내려올 수 있느냐, 황당하다, 이런 반응들인데 그것들을 보면 이런 것, 지만원 씨가 의도적으로 왜곡한 거이든 물리, 몰라서 그렇게 한 것이든 간에 그 지만원 씨의 근거 자료들 중에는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를 하태경 의원이 반박을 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요, 지만원 씨의 그 자료를 보면서 제가 느낀 건데, 광주에서 그 민주화를 요구하는 사람들의 그 안에 뭐 예를 들어 좌익 세력이 있었다. 또는 뭐 북한에서 뭐 일부 뭐 간첩을 난파해가지고 그들도 그 안에 같이 있었다라고 하는 건 그게 놀랄 일은 아닙니다. 어, 엄연히 대한민국 안에는 좌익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것이 우리가 뭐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사, 사람들이 오가고 그런 일들이 뭐 비일비재하게 있었던 시절인데, 예, 그러니까 그런 그 사실 자체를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걸 지만원 씨가 확인해 준 겁니다. 하지만 하태경 의원의 반박도 있었지만 당시의 사진 자료들 속의 인물들을 지만원 씨가 열심히 현존의 생존자들하고 막 대조 작업을 해서 어떤 사진은 굉장히 똑같은 사람을 발견해냈지만 뭐 많은 경우는 흐릿하기도 하고 그게 뭐 명확하지 않은데 그냥 대충 끼워 맞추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육백 명의 광수 난파 간첩들이 증명되는 건 아니에요. 일부만 증명이 됩니다. 자, 이 부분들은 지만원 씨가 더 입증을 해내거나 지만원 씨는 과학기술력을 동원해가지고 이거를 뭐 입증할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쉽지는 저는 않아 보이는데요. 지만원 씨의 주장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막연하게 반박하지 말고 어, 팩트를 가지고 반박을 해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저는 오히려 많은 일반인들 상식, 여러분 common sense라고 하는 그 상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것이 무조건 옳기 때문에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주장을 황당하다고 받아들일 때는 그 황당하게 받아들이는 그 common sense를 비난할 것이 아니라 예, 오히려 그 황당하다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더 설득을 해야 됩니다. 저쪽에서. 그리고 황당하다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애써 그 주장을 어, 연구도 하지 않은 데, 내용을 가지고 팩트를 들어서 막 반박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귀류법을 갖고 들어왔는데 오히려 이거에 대해서 지만원 씨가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귀류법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귀류법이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의 주장을 직접 반박하는 게 아니라 간접 반박하는 형태인데 당신의 주장을 사실이라고 받아들여 보자.
만약 당신 주장이 사실이라고 하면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진다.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대해서 당신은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라고 되묻는 형태예요. 지만원 씨 주장대로 육백 명이 북한군에 난파됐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광주의 폭동이 진압된 후 광주는 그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조기 진압이 되었고요. 그 사이에 어떤 변수가 많지 않아요. 예, 대한민국 군인들이 가가지고 예, 총으로 다스렸고 그 광주는 봉쇄되었으며 예, 그 안에서 여러 다 뭐 빠르게 모든 것이 진압이 됐어요. 근데 어떻게 이들 중 한 명도 생포되지 않았는가? 어떻게 구십 년대 김영삼 정부가 광주민주화운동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과정에 팔십 년대는 뭐 광주 청문회도 있었고 어, 이러한 주장, 난파 간첩설이라든지 육백 명 북한군이 난파된 이것이 의혹이 왜 대두되지 않았는가? 예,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됩니다. 지만원 씨 주장이 소설이나 영화의 소재로 삼을 수는 있어도 예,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기에는 정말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제가 한국 현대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드리는 고언인데요. 제주도 사삼 사태든 여순 반란 사건이든 광주민주화운동이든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든 예, 그 안에는 좌익 세력이 있어요. 예. 우리가 현대사의 저항운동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영토 아니라, 안에서라 하더라도 그 안에서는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세력이 있어요. 사람의 사상이라고 하는 게요. 예. 내가 그 사상이 옳다고 믿고 있는데 그 사상 아니라고 자꾸 탄압한다고 해서 뭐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의 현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의 존재를 우리가 뭐 국가 안보를 위해서는 또 경계를 하는 것도 맞는데 이 사람들의 존재를 어떻게 접근하느냐가 현대사의 여러 사건들을 긍정적으로 이끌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이끌 수도 있는 겁니다. 만약 바퀴벌레 박멸하듯이 접근하면 그렇게 되지도 않으면서 무리한 진압이라든지 무리한 어, 것들은 여튼 어떤 더 큰 혼란과 비극을 양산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는 지만원 씨와 그 추종 세력이 광주를 폭동으로 규정하려는 움직임에서도 그런 시각을 발견하는데요. 그들은 일단 이 좌익 세력을 어, 일반인들에 비해서 어, 뭐라고 표현하죠? 알레르기 증상을 보일 정도로 암적 존재로 보고 있으며 이들이 여하튼 어느 정도 개입되어 있는 사건은 무조건 폭동이며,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들을 박멸하는 데 관심이 초점이 있어요. 뭐 대한민국을 뭐 전두환 정권이 뭐 이렇게 깡패 집단이 권력을 장악하든 어떤 이상한 사람들이 장악하더라도 그걸 뭐 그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하튼 이 바퀴벌레들을 박멸만 할 수 있다면 어떤 것도 용인이 된다는 식이에요.
예, 제가 나중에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그건 좌익도 그렇고 우익도 그렇고 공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꼭 성당이나 교회 가서 하나님 찾고 절에 가서 부처님 찾는 것만이 종교가 아니에요. 지금 종교, 이십일 세기 종교학은 그런 식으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종교를. 여하튼 그건 다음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요. 자, 만약 그러한 논리로 들어가면 팔십칠 년 유월 민주화 항쟁도 물론 뭐 총으로 무장한 건 아니었지만 이 사람들이 김일성에게 충성을 맹세한 많은 주사파들이 참여한 정도가 아니라 이들이 주도했다고도 할 수 있어요. 지금 국회의원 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죠. 삼팔육 세대들. 어, 이들도 북한이 얘기한 사회주의 혁명에 의한 뭐 통일 이런 것들을 꿈꿨던 사람들이 많아요. 이 안에는. 표면적으로는 민주화 운동이지만 이 사람들은 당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그러면 지만원 씨의 시각에 따르면 이것도 북한의 사주에 의한 폭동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예, 팔십칠 년 유월 항쟁도 총으로 진압을 했어야 했겠죠. 예, 총으로 계엄령을 검, 선포를 고민했었죠. 그나마 여러분 이때 광주처럼 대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극을 막았던 겁니다. 제가 아까 무리하게 박멸하려고 할 때 나타나는 문제점이 그런 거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알다시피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 시민의 승리로 끝났다고 해서 그 당시에도 뭐 공산당이 사주하고 있네, 북한이 사주하고 있네, 이러다가 우리나라 뭐 공산당, 공산주의 국가 되네, 이런 얘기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어, 뭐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나라가 공산화 됐습니까? 그해 겨울 항쟁, 겨울에는 항쟁의 피와 땀을 비웃기라도 하던 민주적인 직선제 대통령 선거에 의해서 신군부 주역의 한 명이었던 또 광주의 어떤 책임을 갖고 있는 노태우 씨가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그런 비, 일종의 민주화 운동을 추구했었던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비극이 펼쳐졌던 것이죠. 역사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역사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사람들의 의도대로 그렇게 되지 않고요. 우리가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는 것처럼 수학 공식적으로 떨어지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이제 입체적으로 역사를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팔십 년 광주항쟁은 그냥 당시 깡패 정권에 저항한 용기 있는 시민의 궐기이며 그 자체로 옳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저항한 시민들 가운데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고 해서 이들에게 총을 쏠 권한은 없습니다. 신군부 자체가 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에 반하는 반체제 권력이기 때문입니다. 아까 그 총을 쏠 권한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만약에 북한에서 내려온 무장공비가 정말 있었다면은 그 사람에 한해서는 그런 공권력을 행사할 필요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을 어떻게 가려내며, 예, 그 사람들의 비율이 얼마나 되며, 예, 그런 것입니다. 예, 공권력을 어, 적용하는 문제, 예, 특히나 계엄령을 선포해서 총을 가지고 국민들을 대상으로 총을 겨눴다라고 하는 것은 예, 그 책임은 신군부한테 있는 겁니다. 예.
자, 더구나 그런 일진들이 자신에게 저항한 집단을 폭도라고 부르는 건 정말 예, 언급할 가치조차 없이 예, 웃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